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메르스 여파로 한창 타오를 여름의 열기가 조금 잦아든 것 같은 요즘입니다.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도 많이 위축된 모습인데요. 하루빨리 이 사태가 진정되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먼저 주요 뉴스 함께 보시죠. 용인시가 범죄 예방과 안전도시 조성을 위해 고해상도 CCTV를 대폭 확대 설치합니다. 올여름 폭우와 태풍에 대비해 상습 침수 지역과 주요 도로, 하천 공사 현장 등 도시 곳곳을 점검 정비하고 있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 만들기의 일환으로 지역 기업 현장을 방문해 기업인들의 애로사항을 듣고 적극적인 지원책을 찾고 있습니다. 용인시가 범죄 예방과 안전도시 조성을 위해 시민들의 요청이 많았던 CCTV 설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까지 도시 곳곳에 고해상도 최첨단 CCTV를 추가 설치합니다. 용인시가 다음 달 말까지 약 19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고해상도 CCTV 252대를 추가 설치하고 기존 설치돼 운영 중이었으나 기능이 떨어지는 저화질의 CCTV를 교체합니다. 다음 달까지 설치가 끝나면 관내 주택가와 골목길에 1,180여 대, 어린이 보호구역에 560여 대, 공원과 놀이터에 300여 대 등 용인시 전체에 2,100여 대의 CCTV가 가동됩니다. 올해 설치 대상지는 경찰서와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범죄 다수 발생 지역과 초등학교 주변, 범죄 사각지역 등을 중심으로 선정했습니다. 또 야간에 차량 번호나 얼굴 인식이 어려웠던 노후 CCTV는 야간에도 선명한 영상 확보가 가능한 고해상도 CCTV로 교체합니다. 모든 방범 CCTV에는 비상벨과 경광등이 설치돼 위급 상황 시 비상벨을 누르면 CCTV 통합관제센터와 실시간 통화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시민 편의와 안전을 위해 최첨단 방범 CCTV 설치를 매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 지구적인 기상이변을 일으키는 엘니뇨 현상으로 올여름 지구촌 곳곳에 기상재해가 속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폭우와 태풍에 대비하기 위해 용인시도 도시 곳곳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6월부터 9월까지 우기철을 대비해 매년 여름 상습적으로 침수되는 도로와 주요 도로 시설물에 대한 점검과 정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상습 침수 도로와 지하차도, 지하보도, 터널 등을 대상으로 배수 처리와 배수시설 상황을 점검하고 위험 상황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합니다. 또 우수관로 매설 등 수해 예방을 위해 별도 사업이 필요한 구간은 추가로 공사를 발주해 수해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양지천, 경안천, 유방소하천 등 하천 정비가 진행 중인 공사 현장에 대해 안전관리 실태와 시설물 안전 상태를 일제 점검하고 있습니다.
시는 폭우 시 재해 발생 우려 지역에 대해 자동 경보시설을 가동하고 모현면 등 하천 주변 침수 위험 지역 100여 곳에 대해 재난종합 관제 시스템을 운영해 신속하고 체계적인 재난 상황 관리에 나설 계획입니다. 용인시가 지역에 대한 과도한 규제를 풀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주 지역 기업 현장을 잇따라 방문해 현장 행정을 펼쳤습니다. 8일 정찬민 시장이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주식회사 산청, 주식회사 에코니티 등 지역기업을 잇따라 방문해 기업인들을 만났습니다. 관계부서 공무원들과 함께 기업 현장의 어려움을 직접 보고 들으며 해소 방안을 찾아내기 위해서입니다. 양지면 송문리에 위치한 주식회사 산청은 소방공무원이 쓰는 방열복과 방독면, 공기호흡기 등을 생산하는 우리나라 대표 안전장비 전문 업체입니다. 산청은 최근 안전의식 고취와 인식 전환으로 제품 수요가 늘어 공장 증설이 절실했으나 인허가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민선 6기 들어 신설된 용인시 투자유치과의 협조로 산업단지 조성을 결정하고 앞으로 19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또 양지면 제1리에 위치한 주식회사 에코니티는 수처리용 분리막을 생산하는 폐수처리 전문 업체로 수처리 분야 환경기술개발 선도기업입니다. 인력의 25%가 연구개발에 참여하며 정부에서 80억 원의 R&D 자금을 지원받는 등 환경 분야 유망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정찬민 시장은 이들 기업의 제조시설과 연구시설을 시찰하면서 어려운 경제 환경에서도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용인의 기업들이 국내외 시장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각종 행정 지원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용인시의회 제199회 임시회가 지난 12일 개회해 16일까지 열립니다. 시의회는 이번 회기를 통해 용인시 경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용인시 인터넷 시스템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모두 13건의 안건을 처리합니다. 용인시는 메르스 발생과 관련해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경전철 역사와 열차 내부 소독을 강화하고 전 역사에 손 소독기를 비치하는 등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시는 경전철 승객의 신체와 직접 닿는 개찰구 카드 인식기와 에스컬레이터, 계단 손잡이 등을 매일 3회 소독하고 열차 내외부도 매일 소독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사 내 감염 예방을 위해 근무자에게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하고 근무 전 발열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용인시 13개 공공도서관은 태교도시 용인 기반 조성을 위해 태교 장서를 구축합니다. 시는 임신부터 태교, 육아, 소아과학, 산부인과학 등을 태교 장서의 범위로 정하고 도서와 음반, 오디오북, 전자책 등 13,000여 권을 완비할 계획입니다. 또 도서관 내 종합자료실에 태교도서 전용 서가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시는 이달 중 일부 신간도서 구입과 분류를 마치고 7월부터 본격적인 서비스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똑똑 정보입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해 6월 예정됐던 행사들을 부득이하게 취소 또는 연기하게 됐습니다. 취소 내용과 일정 확인하시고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각 담당 부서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6월은 자동차세 1기분 납부의 달입니다. 납부 기간은 16일부터 30일까지며 전국의 은행, 인터넷 위택스, ARS 전화 등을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는 용인 곳곳에 숨어있는 문화유산을 관광자원화하기 위해 용인 문화유산 스토리텔링을 공모합니다. 용인시의 모든 문화유산을 주제로 한 이야기를 자유롭게 작성해 응모하면 됩니다. 응모기간은 오는 9월까지며 접수기간은 9월 7일부터 25일까지입니다. 6월 1일부터 전국적으로 노후 경유차를 조기 폐차할 경우 지급하는 보조금을 지원 확대합니다. 대상은 2002년 6월 30일 이전 제조된 차량입니다. 보조금 지원 가능 여부와 절차는 한국자동차환경협회에서 할 수 있습니다. 한국폐기물협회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실천 사례 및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인 사례나 아이디어를 객관적인 실적이나 데이터 등의 증빙 자료와 함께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첫 확진 후 4주, 메르스가 평범한 서민들의 일상을 많이 바꿔놓고 있는데요. 메르스 자체보다 이에 대한 사회 전반의 극심한 공포가 더 심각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감염 전 건강했던 사람은 완치에 성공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기본적인 건강수칙 지키면서 마음 편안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